시그마웰 대표 장창우입니다. 시그마웰에서는 아이들의 창의력을 길러주고 함께 소통하는 교육을 위한 제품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개발 제작한 게임으로는 국내 특허와 미국 특허가 등록된 입체 오면 빙고 게임 등 다양한 게임이 가능한 씽크로스, 한국 전통 문양 패턴을 이용해 칩을 넣어 점수를 얻는 전략 보드게임 테트라문, 4가지 또는 5가지 색상 큐브를 가로, 세로, 대각선 각 줄에 겹치지 않게 배열하는 논리게임인 로지큐, 친환경 2호 등급 에코보드로 자사가 직접 제작한 논리 퍼즐 게임 직삼각 퍼즐, 카드 80장과 특수카드 8장으로 이루어진 카드 조합 전략 게임인 크로셋 등이 있습니다. 비대면 시대에 나가지 않고도 시간을 재미있게 보낼 수 있고 게임을 하면서 아이들의 두뇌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그리고 친환경 재료를 사용하고 국내 특허, 미국 특허를 취득하여 더욱 믿을 수 있고 안심할 수 있는 게임이라는 점이 저희 제품의 특징입니다. 시그마웰의 목표는 아이들의 창의력과 논리력을 향상시키고 보드게임과 퍼즐을 활용해 즐겁게 교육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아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시그마웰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